유카리는 다음 달이면 입양한 지 1년이 된다. 식물을 한 번도 잘 키워보지 못한 내가 1년을 키워냈다는 그 뿌듯함과 가족들에게 살식마로 놀림받던 그런 나의 품에서 무려 1년을 버텨낸 유카리가 그렇게 대견하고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다. 그래서 1주년엔 돌잔치를 해주려고 이것저것 장바구니에 담아둔 채로 행복할 거라 예상했던 돌잔치는 장례식이 되었다. 식물에게 꿈이 있다면 지구의 땅에 단단히 뿌리내려보는 게 소원이지 않았을까? 언젠가 유카리가 바오밥 나무처럼 크고 튼튼해지면 진짜 흙에 심어주겠다고 한 약속을 이렇게나마 지켜본다.